사실 이거 영상 찍기 전날에 좀 과음을 했습니다. 한국인의 해장 요소인 얼큰함을 넣은 에그 인 헬 만들어봤습니다. 그럼 시작! 나름 영양 밸런스 아주 잘 맞습니다. 부채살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부위라 가지고 왔고 소금, 후추, 올리브오일로 마리네이드 해줬습니다. 밑간 말씀드리는 거예요. 앞뒤 사이드까지 전부 아주 충분히 골고루 해줬습니다. 고기가 대놓고 두꺼워가지고 소금, 후추 아끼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냉장고에서 마늘이 사망해가고 있어가지고 좀 썩은 부분 도려낸 다음에 7개 사용해줬고 잘게 다져가지고 준비해주시면 되고, 대신에 양파는 아주 fresh한 걸로 가지고 왔습니다. 반개 사용해줄 거고 마늘보다는 조금 더 크게 다져가지고 준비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one of my favorite 채소인 아스파라거스는 먹기 좋은 사이즈로 썰어주시고 브로콜리는 유막 때문에 식초물에 담궈가지고 세척해주세요. 그리고 파프리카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데 껍질 바싹 태워가지고 벗겨주시면 훨씬 더 맛있습니다. 바싹 태워야지 껍질 잘 벗겨져요. 그리고 부채살은 한 입 사이즈보단 조금 더 크게 썰어주세요. 이제 팬에다가 오늘은 좀 고기를 부드럽게 익히려고 버터 사용해 줄 거고, 버터 좀 녹여준 다음에 마늘이랑 양파 넣고 볶아주세요. 양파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주시면 되고 불 조절 유의해가지고 해주시면 됩니다. 중간에 버터 좀 모자라가지고 추가로 넣어줬고 아까 썰어놓은 고기 넣어주시는데 제가 실수를 한 게 한 게 있습니다. 네, 이제 뒤에 매운 향신료를 넣을 건데 원래 고기보다 먼저 넣어주셔야 되는데 깜빡하고 고기 먼저 넣었습니다. 어쨌든 시즈닝 해주시고 이제 매운 향신료 넣어줄 건데 우선 페페론치노 8개 정도 부셔가지고 넣어주시고 핫 파프리카 파우더 넣어주세요. 그리고 오늘의 킥은 hot calabrese pepper인데 굉장히 고급스러운 매운맛입니다. 3개 넣고 안에 있는 오일까지 넣어줬어요. 살짝 볶다가 아까 준비해놓은 파프리카랑 아스파라거스 그리고 브로콜리 넣고 볶아주세요. 약간 브로콜리 큰 거 같아가지고 가위로 숭덩숭덩 잘라버렸습니다. 스텐팬이니까요. 이제 자박자박해질 때까지 토마토 퓨레 넣고 시즈닝 해주신 다음에 이제 끓을 때까지만 살짝 익혀주시고 토마토 페이스트 넣어가지고 농도 조절해줬습니다. 이제 오븐용 스튜 그릇에다가 아까 준비해놓은 것들 넣어주시고 계란도 2개 정도 예쁘게 넣어주세요. 3개 넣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집에 모짜렐라 치즈 남아있는 게 있어가지고 위에 올려준 다음에 200도에서 10분 익혀줬습니다. 모르시겠으면은 그냥 계란 익을 때까지 익혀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바질 위에 올려주시는데 참고로 이 바질 직접 키운 바질입니다. 파마산 치즈 뿌려주시고 후추로 마무리해주시면은 완성입니다. 어제 술 마시고 만들어 먹어서 그런지 속 풀리는 매운맛에 계란까지 들어간 영양 만점 스튜 에그 인 헬이었고요. 맛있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